페더럴웨이 가든 레스토랑, 산초, 더덕잎, 부추, 오이, 민들레, 미나리 등 싱싱한 야채가 가득한 유기농 건강 쌈밥, 더운 날씨에 영양을 뜸 시원한 콩국수, 부드러운 맛 물만두를 게시했습니다. 우럭찜, 오삼불고기, 효소 가득 된장찌개, 깔끔한 밑반찬, 온 가족이 함께 또 친구와 찾는 페더럴웨이 삼백십이가 구사일 이사팔삼 가든 레스토랑.
워싱턴주 한인이 본국에서 열리는 제십육 회 재외동포 문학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재외동포의 한글 문학 창작 활동을 장려하기 위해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해마다 재외동포 문학상 공모를 실시해온 재외동포재단의 올해 수필 수상자로 워싱턴주 한인문인협회 회원인 정민아 씨가 선정돼 워싱턴주 한인문인협회의 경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상작은 아리조나에 내린 단비로 시상식은 한국의 재외동포재단에서 거행됩니다. 문인협회는 제칠회 김윤선 회장이, 십삼 회에는 공순애 회원이 수상자로 배출된 바 있습니다.